창조성은 규칙을 아는 데서 시작하지만 그 규칙을 깨뜨릴 용기가 있을 때 진정으로 빛을 발합니다. 완벽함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왜냐하면 그것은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모든 아이는 예술가로 태어납니다. 문제는 우리가 자라면서도 예술가로 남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. 아름다움은 당신이 본 그대로가 아니라 당신이 느낀 것을 표현할 때 존재합니다. 나는 항상 내가 찾고 있던 것을 그리지 않고 찾으면서 그립니다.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창조는 단순히 무언가를 만드는 행위가 아니라 낡은 것에서 새로운 시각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. 평범함에 안주하지 마십시오. 그 너머에 예술가의 힘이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아이디어를 갖는 게 아니라 그것을 실현시키는 용기입니다. 당신의 손이 아닌 마음으로 그리세요. 왜냐하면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예술의 캔버스이기 때문입니다.